안녕하세요, 친구들. 저희 이름은 김순지고요. 오늘은 가을이에요. 그래서 고슴도치를 꾸며볼 거예요. 자, 우리 엄마가 도안을 줬어요. 자, 엄마들이 이렇게 좀 커하고 이걸 좀 얼굴을 좀 그려주면 좋겠습니다.
보여줍시다. 얼굴.
자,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얼굴만 딱 색칠하고 딴 건 나뭇잎으로 하면 되겠어요.
네, 나뭇잎이 어디 있나요?
나뭇잎은 우리 엄마하고 나하고 좀 닦아줍니다. 짜잔!
네, 나뭇잎을 여기 부어주세요. 또 다른 재료는 뭐가 필요하나요?
목공풀하고요, 가위하고요, 볼펜하고요 하면 좋겠어요.
좋아요. 자, 봅시다. 이렇게 멋진 낙엽들이 있어요. 낙엽을 어떻게 붙이는지 한번 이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완성되고 있는데 마르면 보여드릴게요.
네, 빨리 말려봅시다.
너무 좀 이쁘게 한데요. 왕관이 좀, 이게 왕관인데요. 좀 왕관 좀 이상해가지고 반짝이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꾸며봅시다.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얼굴을 좀 색칠해주면 그러고 하면 끝이겠어요. 잠깐만 이래가지고.
자,
짜잔! 이쁘지요?
우와!
거의 완성되어가지고, 자, 친구들도 이거 가시뿐이 아니라 무슨 젤리로 가시를 꾸며든가
젤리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
그렇게 한번, 아니면 나뭇가지로 해도 되고 좀 이것도 다르게 꾸며봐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짜잔.
자, 오늘은 고슴도치 재료들 우리가 찾으려고 따라오세요, 친구들.
자, 우리 산에 갔죠? 뭘 주우러 가나요?
우리는 단풍잎을 여러 가지 할게요.
예쁜 단풍잎을 주워볼까요?
네.
알겠습니다.